있었어요?
자, 오늘 할 것은 감도 일 대 감도 백의 대결입니다.
아.
가로 열고 좀 더 리얼한 반응 가로 닫고,
와, 정말 대단한 컨텐츠인데요.
가로 열고 너무 나대지 말고 가로 닫고.
아, 정말 대단해요.
아, 진짜요? 자, 그러면 한번 여러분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감도, 게레님이 고감도. 어,
레킹볼의 고감도?
좋았어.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볼까?
오, 살만 나겠는데? <laughs> 오케이, 좋아요.
어, 좋아요.
오씨, <laughs> 최대한. 오케이.
어, 나쁘지 않아. 내가 잘하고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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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어, 어, 뭐야요?
에, 에, 어디 갔어?
<laughs>
아! 맨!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이번엔 제가 저감도, 아, 이번엔 제가 고감도, 게레님이 저감도.
젠장.
아유, 손목 아프다.
사이다 먹다가 갑자기 고구마 먹은 이 느낌.
아, 고구마 먹다가 갑자기 세제를 마시는 느낌.
뭐야, 어딨어? 어, 찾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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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혼자 자폭 뭐냐?
조용해라. 아!
<laughs> 일단 떨어져.
야, 이 고수다! 와!
그렇지!
야!
그렇지!
<laughs> 제가 저감도고요.
나이스!
지금 일 대 일입니다. 저감도가 조금 유리한 감이 있지 않아 없지 않아 있어요.
침착해! 어디야? <laughs>
이거 들어, 이거 들어.
어!
너 이러면 나 맞추기 힘들지? 너 이러면 나 맞추기 힘들지? 어, 어. 어, 이 자식 좀 해.
아우씨, 미치겠네.
어. 아.
어!
어, 좀 해, 좀 해. 이 자식 좀 하는데.
아유, 안 맞아! <laughs> 오케이, 됐다. 제발, 좀만 더. 오케이, 어디였어? 뭐야, 어디야? 어디야? 아, 여기구나.
아! 아!
좀만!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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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저는 자식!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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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의 다 샀는데, 나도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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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손! 아! 내 손!
안 돼!
후.
이건 사실상 포탑이 누가 더 잘 설치하는 싸움 아니야? <laughs>
그치.
오!
후!
오! 뭐야?
<laughs>
아! 아! 안 걸리죠?
나이스! 어?
개 떨렸어.
이것은 제네타의 승리가.
음, 부조화가 안 달려!
오케이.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발차기로! 끝내! 그렇지!
<laughs> 안 돼! <laughs>
완벽하구만. 후.
나 진짜 닌자다.
겐지한테.
진짜 닌자 대결이다 나는. 누가?
이건. 오씨, 뭐야? 오케이. 한 대 맞췄고. 오케이, 됐어.
아, 아, 나루토 지금이야 깨달았습니다.
정정당당히 맞서 싸워라.
어, 뭐야?
오케이.
안돼, 안돼, 안돼. 오케이.
어, 무시야!
질풍참 나이스! 세레머니 태권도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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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핫, 핫, 핫,
잘났다! <laughs> 잘났어!
핫, 핫.